안녕하세요. 이천청솔 기숙학원을 다니고 있는 2반 학생 손호인이라고 합니다. 이제 대학을 가려는 마음을 먹고 나서 기숙학원을 찾아보다가 인터넷으로 이천청솔 기숙학원이 있는 걸 알고 지원하게 됐습니다. 목표 대학은 스카이의 이제 경영학과 노리고 있습니다. 들어오고 나서 이제 꾸준히 오르는 추세기는 했는데 국어 같은 경우에는 4등급에서 6월 모의평가 때 1등급, 수학 같은 경우에도 4등급에서 2등급, 영어는 3등급에서 1등급, 탐구 같은 경우에는 2등급, 1등급 이렇게 맞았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성적이 오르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꾸준하게 공부한 게 아닐까. 그냥 하루도 빠지지 않고 조금씩이라도 해놓은 것이 좀 빛을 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잡혀 있다 보니까 학원의 스케줄대로 따라가게 되면은 최소한의 공부를 할 수 있고 자율학습 시간에 추가적으로 자기를 더 발전시킬 수 있고 자기가 모르는 과목이나 아니면 부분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선생님들과 1대1 질의응답을 통해서 보충할 수 있는 그런 빠른 보충으로 자신의 구멍을 메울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특히 저희 학과 담임 선생님께서 도움이 많이 되셨는데 누구나 공부를 하다 보면은 힘들 때가 오잖아요. 근데 저희 학과 담임 선생님께서 제가 힘들 때 옆에서 위로의 말씀 해주셔서 제가 그때 또 잘 마음 다잡고 공부해가지고 6월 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부모님, 저 한 번 더 믿고 공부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꼭 좋은 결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